그러는 사람 마음을 좀 따뜻하게 해주는 그런 사주를 조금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분 자체가 작년, 재작년 한 삼 년 전부터는 우환이 좀 찾아 들어오는 그런 운이 있어요. 비명횡사라고 그러죠. 음, 그래서 어, 아무리 봐도 어, 사망자가 들어와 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원래 이 사주는 원래 우리 같은 직성이 굉장히 강한 사주다. 심부리도 굉장히 강하고 머리도 영특하고 조화도 많이 있고, 어, 초년과 중년에는 그만큼 몸고생, 마음고생을 많이 하고 가서 살아라 라는 그런 사주고요. 연예인으로 따지자면 사람들을 어, 웃게 하고, 어, 그리고 사람들을 가슴에 울림도 있고, 우리 영화배우처럼, 그리고 뭐 탤런트들 막 이런 분들 있잖아요. 그러는 사람 마음을 좀 따뜻하게 해주는 그런 사주를 조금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근데 이제 올해의 음, 병오년을 놓고 보게 되면 이분 자체가 작년, 재작년 한 삼 년 전부터는 우환이 좀 찾아 들어오는 그런 운이 있어요. 비명횡사라고 그러죠. 건강이 좀 그렇게 썩 좋은 해운년이 아니고 내년 칠, 팔월, 그러니까, 그러니까 올해지 올해. 아직 현재는 보게, 운기로 보게 되면 아직 음력으로 안 넘어갔기 때문에 이 병오년을 보게 되면 음력 칠, 팔월에 들어오시면서 상당히 좀 좋게 찾아 들어오지가 않아요. 이분이 갑작스럽게 내가 심장마비, 심혈관 질환 이런 걸로 조금 들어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뇌출혈 같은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아파서 찾아 들어오는 운에 있기 때문에 이분 자체가 나이가 상당히 고령에 들어와 있으시거든요. 그런데 원래 이분 자체가 원래 명이 길어요. 백수장수한다고 그러죠. 백수장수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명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기 때문에 원래 이분 정명이 한 막 아흔일곱, 아흔여덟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올 말 정도 되면은 음, 명으로는 좀 다 좀 끝이 나는 그런 운에 있지 않나 라고 보시면 되고, 어, 정상적인 정명은 구십이에 한 유월에 끝나는 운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정명까지는 거의 다 끌고 오시지 않으셨나 이렇게 보여주면 되고요. 흔히 말해서 뭐 백내장, 녹내장 하듯이 앞이 보이지 않는 운에 있으시다라고 보시면 되지. 그건 뭐냐면 우리가 이승에서 저승으로 넘어가는 그런 운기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분들도 혹시라도 있으면 상문도 들어와 있고요. 상문이 들어오더라도 아직은 조상까지 들어와 있지는 않거든요. 어, 사자가 들어와서 데리고 가면 우리가 안 가듯이 조상이 사자로 보여지기 시작하면 우리는 말없이 따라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병자년에 올해 병오를 놓고 봤었을 때는 어, 실질적으로 올 말 정도 되면은 그래도 어, 이별, 작별 하는 그런 운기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이 혹시 만약에 아프셔서 어, 간병을 하고 계신다라고 하시게 되면 운명을 어, 준비를 좀 하셔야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오늘 사주 드린 분은 그 배우 신구 선생님이시고요.
어, 건강이 좋지는 않아요. 어, 건강이 좋지는 않고 실질적으로는 이분이 오래 잘 넘기신다 하더라도 어, 내년까지는 갈 수는 없다. 정말 이분이 잘 가시면 이천이십칠 년도 삼월이면 죽을 운명이 다 들어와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음, 혹시 제 거 영상을 보시면 정말 이런 분들은 역사에 남을 분이시기 때문에 이분이 좀 건강하셨으면 하는 그런 바, 마음입니다. 그래서 어, 지천명이라고 했기 때문에 저 또한 이분의 운명이 이렇게 좀 해달라, 저거 이렇게 해달라 할 수는 없는 부분일 것 같고요. 올해 운기로 보게 되면 음, 올해로 음력 사월, 양력으로는 오월입니다. 그래서 사월에 가서는 문제가 한 번 더 발생이 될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이 사월과 오월을 잘 넘어주셔야 이분이 어, 시월을 넘어서실 것 같고 유월까지 내 정명까지는 갈 수 있겠으나 올해 사월 달에 이별 소식이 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요 시기만 좀 잘 지나주시면 음, 그래도 길게는 갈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없을 것 같고, 정말 길어야 일 년 안팎으로 이분의 운명이 정해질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우리 국민들을 웃게 하고 국민들을 슬프게 하셨던 분이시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영상 찍으면서 상당히 마음이 무겁기는 하시지만, 하지만 어쩔 수 없는 이별이 들어와 있다, 저는 그렇게 좀 어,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아무리 봐도 어, 사망자가 들어와 있다, 어, 그렇게 들어와 있네요. 그래서 정상적으로 보게 되면 어, 올해 양력으로 오월 기준 좀 어렵다, 어, 그렇게 좀 보여져요. 음, 건강을 좀 잘 회복하시기를, 어, 심기일전 하셔서 건강에 유의하시기를 우리 신구 선생님 어, 간절하게 어, 바라겠습니다. 꼭 쾌차하십시오. 아프시면. 고맙습니다.